시편 칠십사 편 아삽의 마스킬. 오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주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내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의 분노를 주의 초장의 양들에게 내뿜으시나이까? 주께서 옛적에 사신 주의 회중과 주께서 구속하신 주의 유업의 막대기와 주께서 거하시는 이 시온산을 기억하소서. 영속적으로 황폐한 곳, 영속적으로 황폐한 곳으로 주의 발을 들어올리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것을 악하게 행하였나이다. 주의 원수들이 주의 회중들 가운데, 한가운데서 고함치며 그들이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를 삼았나이다. 빽빽한 숲속에서 도끼를 들어올림에 따라 사람이 유명해졌으나 이제 그들이 도끼와 망치와 그 안에 있는 조각품을 단번에 부수며 주의 성소 안을 불지르고 주의 이름이, 주의 이름이 계신 처소를 땅에 내던져 더럽혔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에 말하기를 우리가 다 함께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땅에 있는 하나님의 회당들을 모두 불살랐나이다. 우리가 우리의 표적들도 보지 못하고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우리 가운데 이 일이 얼마나 오래갈지 아는 자도 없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리이까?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모독하리이까? 어찌하여 주께서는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그 손을 꺼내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며 세상의 한가운데서 구원을 행하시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가르셨으며 물들 가운데, 물들 가운데 있는 용들의 머리를 부수셨나이다. 주께서는 리비아단의 머리들을 산산조각 내셔서 그를 광야에 거하는 백성들에게 식물로 주셨나이다. 주께서는 샘과 강물을 가르셨으며 큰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니 주께서는 빛과 해를 예비하셨으며 땅의 모든 지경을 정하셨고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오 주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비방하였으며 어리석은 백성이 주의 이름을 모독하였나이다. 오 주의 산비둘기의 혼을 악한 무리에게 넘겨주지 마시고 주의 가난한 자들의 회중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고려하소서. 땅의 어두운 곳들이 잔인함의 처소들로 가득 찼나이다. 오 압제받는 자에게 수치가 돌아가게 하지 마시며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로 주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소서. 오 하나님이여, 일어나셔서 주의 주장을 내세우시고 어리석은 사람이 어떻게 날마다 주를 비방하는지 기억하소서. 주의 원수들의 음성을 잊지 마소서. 주를 대적하여 일어난 자들의 소동이 계속해서 증가하나이다.